안녕하세요. 뚝딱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매미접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 테이프, 눈 스티커가 필요합니다. 뾰족이 뾰족이 만나 세모 한번 다림질 두두두두두두 뾰족이 뾰족이 만나 세모 한번 다림질. 중심선이 보이네요. 위로 올려주세요. 중심이 벌어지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네모 부분을 내려보겠습니다. 네, 네모 안쪽 부분 간격을 두고 또 내려주세요. 뒤로 돌려서 모서리가 중심으로 가게 접어줍니다. 모서리가 중심으로 가게 접어줍니다. 뒤로 돌리면 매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귀여운 눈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네. 양면 테이프를 띄어서 매미 뒷부분에 탁 붙이고 양면 테이프를 띄어서 집에 스케치북이 있다면 예쁘게 그림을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 매매 매미를 여기다가 붙여보겠습니다. 네. 귀여운 매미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